자, 이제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알아내 봅시다. 어, GitHub에 올려져 있는 SQL 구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데이터베이스명 조회에 관련된 구문이 있습니다. 이 구문을 사용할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information schema라는 데이터베이스의 schemata라는 테이블에서 정보를 가져오고 있는데, 자, 마이에스큐엘에서는 information schema라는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베이스 정보나 테이블, 칼럼 정보 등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schema name이라는 걸 가져오면은 데이터베이스 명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디브이더블유에이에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모든 데이터베이스의 이름들이 출력되었습니다. 디브이더블유에이가 있고 information schema가 있고 또 MySQL, performance schema, 피에이치피마이어드민, 뭐 테스트라는 데이터베이스 이름도 보이네요. 디브이더블유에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select로 schema name을 한 것이 여기 first name에 표시가 되었고 일이라고 넣은 값이 그대로 surname에 일로 출력되었습니다. 이 first name과 surname은 그냥 한, 원래 웹페이지에서 항상 리턴되는 단순한 문자열이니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번에는 디브이더블유에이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테이블들의 이름들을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 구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니까 디브이더블유에이 데이터베이스에는 guestbook이라는 테이블과 users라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users라는 테이블이 왠지 사용자 관련 정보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이 users 테이블에 있는 칼럼의 이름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 users 테이블 칼럼 조회 이 구문을 카피하신 후에 여기에 붙여넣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 user 아이디, first name, 뭐 last name, 그리고 user, 패스워드, 아바타, last login, failed login 뭐 이라는 칼럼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제일 개인정보 같은 것은 이 패스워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 패스워드를 가져오겠습니다. 좀 일 작은 따옴표를 넣고 union select 한 다음에 user랑 패스워드 두 개를 가져옵니다. from users 테이블에서 가져옵니다. 자, 이 부분은 그러니까 SQL query문을 따로 공부하시게 되면은 제 자유자재로 원하시는 정보를 가져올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사용자의 이름, 사용자명 이름과 패스워드가 출력되었습니다. 자, user 정보가 first name에 출력되었고 패스워드 정보가 이 surname 쪽에 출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패스워드가 평문이 아닌 해시값의 형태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보안을 위해서는 웹 애플리케이션은 이렇게 패스워드를 쉽게 알지 못하는 값으로 저장해 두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데이터베이스가 털려도 암호화된 해시값으로 저장되어 있으면 해커가 패스워드를 쉽게 복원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여기서 디브이더블유에이에서는 보안에 취약한 엠디파이브라는 해시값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해시값을 쉽게 복원할 수 있습니다. 구글에서도 바로 이 해시값을 검색을 해서 찾아낼 수 있습니다. 탭을 열고 복사하신 해시값을 그대로 입력합니다. 그러면 여러가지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 그중 하나를 클릭해 보시면, 자, 이 오에프사디씨씨로 시작하는 이 해시값은 패스워드라는 문자열이 해시가 된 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른 사용자의 해시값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든 B라는 사용자의 패스워드는, 자, 이 해시값을 복사해서 여기에 넣어 보시면은 복원이 되어서 에이비씨 일이삼이라는 패스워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union을 이용하여 데이터베이스의 정보와 패스워드까지 알아내는 실습을 해보았는데, 이 방법을 이용하면 query문만 잘 만들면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모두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본적인 에스큐엘 인젝션 공격을 실습해 보았습니다.